여러분, 유자를 섭취할 때 이것과 함께 먹으면 암과 치매 위험이 높아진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장수와 건강의 대명사 비타민이 풍부한 유자에는 궁합이 좋은 식품과 그렇지 않은 식품이 있습니다. 훌륭한 유자도 바르게 섭취해야 건강에 이로운 법이죠. 그래서 오늘은 암과 치매 예방을 위해 유자와 상극인 음식 세 가지, 최적의 궁합을 이루는 음식 세 가지를 준비했으며 특별히 장수 비법 레시피도 소개할 예정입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신뢰할 수 있는 건강 동반자입니다. 아직 채널 구독을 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주변 사람들에게도 많이 공유하여 건강한 삶을 위한 정보를 나누어 주시고 저희 채널을 널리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여러분께 최상의 건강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겨울철 비타민 공급원 하면 어떤 것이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레몬이나 귤을 떠올릴 겁니다. 하지만 실제 비타민의 보고는 다른 곳에 있었습니다. 레몬의 세 배에 달하는 비타민씨와 피로 회복에 도움을 주는 구연산이 가득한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유자입니다. 씁쓸하면서도 향긋한 맛이 조화를 이루는 유자는 십일월부터 십이월에만 맛볼 수 있는 특별한 과일로 저렴하면서도 면역력 증진에 탁월합니다. 최근에는 유자가 감기 예방을 넘어 장수와 혈관 건강에 최적의 식품이라는 사실이 널리 알려지며 전 세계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유자를 장수와 노화 방지의 상징으로 여겨 과육, 껍질, 심지어 씨앗까지 아무것도 남기지 않고 활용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이렇게 몸에 좋은 유자도 잘못 섭취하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는 음식들이 있으며 유자를 섭취하는 올바른 방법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이제부터 유자와 함께하면 암과 치매 예방에 해로운 최악의 음식 세 가지와 최적의 음식 세 가지를 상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주의해야 할 음식은 바로 유자청입니다. 대다수가 가장 쉽게 접할 수 있는 유자청을 뜨거운 물에 타 마시는 유자차는 사실 유자와 좋은 궁합을 이루지 않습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유자는 겨울철 비타민의 왕으로 비타민씨 함량이 레몬의 세 배에 달하며 피로 회복에 필수적인 비타민 B군이 다른 감귤류에 비해 월등히 많습니다. 또한 피로 물질과 독소를 제거하는 구연산이 풍부하여 감기의 예방과 치료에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점은 설탕이 가득한 유자청이나 잼으로 섭취할 경우 예상치 못한 부작용이 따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청이나 잼을 만들 때 사용되는 설탕의 양은 상상 이상으로 많으며 유자차나 유자청을 식사 후에 섭취하게 되면 이미 상승한 혈당을 더욱 높여 더욱 심각한 건강 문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급격하게 변하는 혈당 수치는 뇌의 호르몬 조절에 혼란을 주어 어느 정도의 호르몬을 분비해야 하는지를 혼동하게 만들고 결국 혈관 내에 당분이 남아돌며 염증을 유발하는 당독소로 변하게 됩니다. 염증이 뇌의 혈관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은 매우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 염증은 뇌 내 신경세포들 사이의 소통을 방해하여 인지 기능을 저하시키고 치매, 알츠하이머, 중풍, 그리고 다른 뇌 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설탕이 이토록 해롭다는 것은 알겠지만 왜 특히 유자와 함께 섭취하면 안 좋은 것일까요? 그 이유는 바로 유자에 함유된 풍부한 비타민과 관련이 있습니다. 설탕이 소화되기 위해서는 대량의 비타민과 미네랄이 필요합니다. 유자를 섭취하여 면역력을 강화하려 해도 그 모든 비타민이 설탕을 소화하는 데에 사용되어 버리면 결국 아무 효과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유자와 가장 궁합이 좋은 음식으로 식초를 추천드립니다. 유자와 식초의 조합은 다소 특이할 수 있지만 실제로 이 조합은 우리 몸의 생체 시계를 거꾸로 돌려 젊음을 되찾게 해주는 기적 같은 비법입니다. 일본의 장수 마을이자 유자 생산지인 시코쿠 섬에서는 이 유자 식초가 비밀 레시피로 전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곳 사람들이 유독 피부가 좋고 혈관이 젊은 이유도 바로 이 유자 식초 덕분입니다. 유자가 젊음의 상징이 되는 이유는 바로 유자 껍질에 함유된 기적의 성분인 헤스페리딘 때문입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유자의 과육은 물론 껍질과 씨앗까지 모두 유용하며 특히 헤스페리딘이 칠십 퍼센트나 유자 껍질 속에 존재합니다. 우리의 뇌와 장기, 온몸은 세포로 이루어져 있는데 유자 껍질 속의 헤스페리딘이 바로 이 세포의 유전자 자체에 작용하여 노화를 막고 젊음을 되찾게 해줍니다. 게다가 유자는 병충해에 강해 유기농으로 재배하기 쉽기 때문에 껍질 속 농약 걱정도 없어 건강에 더욱 좋습니다. 유자씨의 효능은 실로 놀랍습니다. 유자씨를 씻지 말고 그 끈적함을 유지한 채로 식초에 넣는 것이 바로 유자가 혈관 건강에 좋다고 알려진 핵심입니다. 유자씨를 감싸고 있는 끈적한 성분, 즉 리모닌이 혈관 속 콜레스테롤을 제거하며 혈류의 흐름을 원활하게 하여 고혈압, 동맥경화, 그리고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따라서 유자의 씨앗까지도 소중히 활용해야 합니다.
여기서 잠깐, 식초를 유자에 넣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앞서 언급했듯이 식초는 다른 음식의 유익한 성분들이 우리 몸속에서 잘 흡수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식초는 유자 껍질 속 젊음의 비결인 헤스페리딘과 씨앗 속 혈관 청소부의 효능을 배가시켜줍니다. 또한 유자 식초를 섭취하면 신진대사를 촉진시켜 부종과 붓기 해결에도 효과적입니다. 그러나 유자와 상극인 음식도 있는데 그중 하나는 바로 우유입니다. 유자를 먹고 나서 시원한 우유 한 잔은 맛있을지 모르지만 실제로는 건강에 좋지 않은 궁합입니다. 유자 속 풍부한 비타민과 우유의 칼슘은 함께 섭취했을 때 소화에 부담을 줍니다. 유자나 레몬과 같은 산성 과일과 우유가 섞이면 우유 속 단백질인 카제인이 응고되어 소화와 흡수가 어려워집니다. 이러한 현상은 위산과 만나 더욱 응고되어 덩어리를 형성하고 이로 인해 소화 과정이 길어져 불편함을 유발하며 위와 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소화에 부담을 주는 음식 조합을 자주 섭취하면 만성 소화 불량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장 건강을 생각한다면 소화가 잘 되는 음식을 선별하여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유자가 뼈 건강에 탁월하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실제로 유자는 다른 과일들에 비해 칼슘 함량이 매우 높아 관절염이나 골다공증 같은 뼈 질환 예방에 효과적이며 뼈를 튼튼하게 하는 데에도 매우 유리합니다. 추운 날씨에 무릎 통증이나 관절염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 유자와 최고의 궁합을 이루는 음식으로 대추를 추천드립니다. 유자와 대추의 조합은 통증을 완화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유자에는 차가운 성질이 있어 염증으로 인해 뜨거워진 부위를 시원하게 진정시키고 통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런 특성은 뇌혈관의 염증으로 발생할 수 있는 중풍과 같은 중증 질환을 미리 방지하는 데에도 큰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유자와 대추는 뼈 건강을 유지하고 염증 및 통증을 관리하는 데 있어서 최적의 조합을 이룹니다. 유자의 차가운 성질은 소화 기능이 약한 사람에게 부담을 줄 수 있는데 이는 유자가 갖는 유일한 단점일 수 있습니다. 차가움으로 인해 위장에 무리를 줄 수 있으며 유자가 풀어주는 독소들이 혈관 속에 남아다닐 경우 새로운 문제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즉, 유자로 인해 독소가 분해되었다 하더라도 그것들을 제대로 배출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는 것이죠. 이때 대추가 해결책으로 등장합니다. 대추의 따뜻한 기운은 혈액순환과 신진대사를 촉진하여 유자가 분해한 독소를 몸 밖으로 배출시킵니다. 이는 피를 맑고 깨끗하게 만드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유자에는 빈혈 예방에 중요한 엽산이 풍부하게 들어있고 대추의 혈액정화 효능과 결합하여 깨끗하고 건강한 혈액을 생성합니다. 이 두 가지의 조합은 비타민의 시너지 효과를 발휘하여 피부를 밝고 탄력 있게 만들어 기미, 검버섯, 그리고 나이에 따른 주름까지 해결할 수 있는 완벽한 조합이 됩니다. 겨울에 자란 배추는 그 자체로 건강에 매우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배추는 피로 물질인 젖산의 분비를 억제하는 데 도움을 주며 유자의 풍부한 구연산과 결합하면 피로 회복에 더욱 효과적입니다. 이러한 조합은 겨울철에 특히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과 에너지를 제공하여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유자는 매우 차가운 성질을 가지고 있으며 배추 역시 차가운 식품에 속합니다. 이렇게 차가운 음식을 겨울철에 함께 섭취하면 소화기관에 부담을 줄 수 있고 만성 소화불량을 유발하거나 혈액순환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유자와 배추는 항암 효과에 있어서는 매우 훌륭한 조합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바로 생강을 추가하는 것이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생강은 뜨거운 성질을 가지고 있어 차가운 배추와 유자의 성질을 중화시킬 수 있습니다. 배추 속에 들어있는 기적의 항암 성분인 시니그린과 유자의 풍부한 헤스페리딘은 대장 내의 염증을 제거하고 대장암을 예방하는 데 특히 효과적입니다. 여기에 생강의 살균 효과가 더해지면 바이러스와 유해 물질을 완전히 박멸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러므로 배추, 유자, 생강의 기적의 삼총사를 함께 섭취하면 항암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음식이 됩니다. 유자 김치나 겉절이를 만들 때 생강을 잘게 썰어 넣으면 차가운 배추와 유자의 성질을 완화하고 항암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추천하는 유자와의 궁합 음식은 무입니다. 겨울철 최고의 보약으로 손꼽히는 배추와 무는 김장김치의 주요 재료입니다. 배추가 차갑다면 무는 상대적으로 뜨거운 성질을 가지고 있어 이러한 조합은 겨울철 건강관리에 아주 적합하며 유자와 함께하면 더욱 건강에 좋은 식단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차가운 성질을 지닌 유자와 온기를 띠는 무는 이상적인 조화를 이룹니다. 무는 기관지 건강에 유익하며 특히 기침이나 가래 문제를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유자를 함께 섭취하면 풍부한 비타민이 면역력 증진에 기여합니다. 추운 날씨에는 무의 단맛이 더욱 증가하며 유자의 신맛과 조화를 이루어 맛의 균형을 맞추고 천연 소화제 역할을 합니다.
무에 함유된 소화 효소들이 유자와 결합하여 소화를 돕고 부담스러운 위와 장을 진정시키며 속을 편안하게 합니다. 겨울이 되면 독소 제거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는데 운동 부족으로 인해 부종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때 유자와 무의 섭취가 중요한데 특히 간 건강에 효과적입니다. 무에 들어있는 베타인은 손상된 간세포를 보호하고 재생시키는 반면 유자는 독소 해독에 도움을 줍니다. 이렇게 유자와 무는 간 건강을 위한 완벽한 조합을 이루며 우리 몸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유자와 무의 완벽한 조화는 여러분의 식단에 꼭 포함되어야 할 요소임이 분명합니다. 이제까지 우리는 유자와 최상의 궁합을 이루는 음식들을 살펴보았는데 이를 잘 활용하면 건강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유자를 섭취할 때는 설탕이 가득한 유자청, 정과 잼 대신 자연 그대로의 유자 껍질과 씨를 식초와 함께 숙성하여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우유 대신 대추와 함께 섭취하면 더욱 효과적이며 배추를 먹을 때는 생강과 함께 드셔보세요. 무와 함께 섭취하면 맛도 풍부하고 건강도 챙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몸에 좋은 유자와 최적의 궁합을 이루는 음식들을 잘 챙겨 드시면 여러분의 건강이 한층 더 좋아질 것입니다. 오늘의 정보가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을 가족과 지인들과도 공유하여 함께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항상 기원합니다.